자, 블루스톰입니다. 먼저 이재호 선수입니다. 한시에 위치해 있고요. 이 대 영으로 이재호 선수를 에, 코너로 바짝 밀어붙이고 있는 김구현 선수가 일곱 시를 선택했습니다. 들어가서 붙이고 있는 김구현 선수 한 경기, 한 경기입니다.
네. 김구현 선수 입장에서는 이재호 선수를 삼 대 영으로 끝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재호 선수가 이 맵을 빼길 원했거든요. 그 이유는 뭐 일반적으로 테란이 프로토스를 상대로 할 만한 맵이긴 합니다만은, 아, 자신의 스타일과는 맞지 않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아, 했을 정도로 이 맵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빼길 원했는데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두 경기를 뒤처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부담되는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재호 선수가 이 블루스톰은 초반에 프로토스가 전략적인 플레이를 하는 어, 경우도 꽤 있고, 그리고 또 그것에 대한 대처를 모두 다 할 수는 없어서, 예, 그런 변수가 있어서 어, 제거했다고, 예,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예.
분명히 프로토스가 뭐 전진 게이트, 예, 가스러시 뭐 이런 것들 블루스톰에서 한창, 예, 써먹었었거든요.
자, 이번,
그것을 아, 좀 두려워하는 아, 이재호 선수의 어, 모습이었었는데, 어쨌든 김구현 선수는 지금 본진, 본진 게이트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넥서스가 아니라 이번에는 게이트웨이를 먼저 가져가고 있는 김구현 선수.
네.
김구현 선수는 이제 테란전 십 승 삼 패, 아, 육 연승을 기록하게 됐고요.
예, 이재호 선수 지금 뭐 barracks가 refinery와 같이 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barracks가 먼저 지어지고, 자, 미네랄 백오십 되자마자 바로 barracks 짓고, 그 이후에 미네랄 백 되면 refinery. 예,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경우는 역시 프로토스의 초반 그 zealot 찌르기나, 예, 어떤 그 견제 플레이 이런 것들이 좀 두려울 때, 예, 신경 쓰일 때 저런 플레이를 많이 합니다.
너무 많이 내려오는데요. 뭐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상당히 많이 구석으로.
음. 예, 전략적인 플레이 하나
예.
예, 이 대 영입니다.
준비했네요. 예. 스토리를 아주 잘 짜왔는데 일 경기, 이 경기는 모두 힘싸움 위주의 no gate 더블이었습니다. 근데 삼 경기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부담을 느끼고 있는 그런 전장에서 조금, 아, 단순하게 플레이해줄 필요 없다라고 판단한 건데 아주 좋은 플레이라고 봅니다.
네. 자, 툭 던지다 말고 zealot은 빠져나갔고.
예. 예, 물론 뭐, 뭘 하던 간에 뭐 막힐 가능성은 없지 않아 존재합니다만은 김구현 선수의 그 전체 경기의 스토리 자체를 김구현 선수가 탄탄하게 잘 짜온 것 같아요. 예.
네, 자, 여전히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위협적인 모습의 probe.
지금 타이밍에 건물을 나가서 지으려면 어쨌든 pylon을 하나 더 지어야 되는, 예.
그렇죠.
아, 그런 자원관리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당장 건물을 지을 시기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일단 zealot 찌르기 먼저 들어가는데 이재호 선수가 어, 팀티피를 잘 해놨기 때문에 zealot 찌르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하지만 예, 몰래 건물,
Pylon. 외부에 여섯 개 지어지고 있다는 것.
예.
몰래 건물, 이게 문제죠.
예.
사거리에 돌아가고 있고,
이재호 선수는 에스씨브이를 최대한 오래 살려야 돼요.
아직까지 죽지 않았어요.
정찰, 예, 정찰관 에스씨브이가 정말 오래 살아야 됩니다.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타이밍에 pylon 더 늘어나고 건물 지어줘야 되는데 왜 안 늘어나는 거야? 뭔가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예, 할 수 있을 때까지 살아남아야 됩니다.
아둔, 다크.
예.
자, 에스피투 위쪽에 있는데, Dragoon이 나왔습니다.
예.
뒤, 어, 생활력 취소한 건가요? 돌아가다 말았죠?
예, 예, 글쎄요. 지금은 일단 중요한 건 다크 올인이라는 거.
어, 예.
네.
예, 다크를 일단 확실하게 예, 데미지를 입히고 시작하겠다라는 거. 지금 만약에 다크로 드랍도 아니기 때문에 다크 드랍은 백 퍼센트 사실 흔들 수는 있거든요.
예.
근데 드랍도 아니기 때문에 허무하게 막히는 경우가 나온다면은 예, 김구현 선수도 경기를 운영해, 운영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아둔 지어지고, 예.
아둔이 거의 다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머리를 꽤 많이 뽑혔거든요, 지금. 아, 이재호 선수.
원게이트 상태, 두 번째 Templar 아카이브까지 올리고 있는 김구현 선수.
예.
자, 시간이 과연, 아, 사 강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릴 수 있을 것 같나요?
게이트까지 가네요. 예.
있, 있나요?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예. 그, 예, 이쪽으로 probe로 막아놓고 상대방의 지금 뭐 게이트웨이 숫자라든가 앞마당 확장 타이밍을 보여주게 되면은, 아, 다른 곳에 건물이 있겠구나라고, 아, 안심을 하기 때문에,
야, 막아놓고. 하지만 에스피 다, 어, 넥서스까지 가져갑니다.
예, 육마린에, 예, 넥서스 지금 봤죠.
예, 근데 이 정찰 성공이 오히려, 예, 오히려, 예, 아, 이재호 선수가 마음을 놓게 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요.
오보를.
네.
자, 탱크 나왔고, 질, 어, 머리까지 나와있는 상황입니다.
네.
버츠워치 내려오고 있는 이재호 선수, 지금 Templar 아카이브는 거의 완성될 정도까지 갔을 것 같은, 완성됐고요.
예, 다크 나왔어요. 예, 예, 나왔어요가 아니고 찍혔어요.
찍혔고요.
예, 나왔어요가 아니고 찍혔어요.
예. 데미지가 얼마만큼 됐나 볼까요? 이재호 선수.
다크가 게이트웨이에서 각각,
아이쿠,
예, 팩토리입니다.
하나씩만,
팩토리.
아이쿠.
예, 하나씩만, 아. 이게 이제 마인 입구 쪽에다가 매설하면서 다크가 아예 걸어 들어오지 못하는, 에, 그런 그 구역에다가 마인을 매설할 수 있는데 지금 마인 매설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예.
그게 지금 문제입니다. 중립 확장기지 쪽에서 이렇게 돌아서 들어갈 텐데 자신의 앞마당 쪽을 수비할 수 있는 위치에다가 마인 매설이 촘촘하게 돼야 돼요. 예.
예, 다크 나왔거든요.
자, Dark Templar는 두 다크, 여기 돌아갈 수 있는 길.
이건 수비, 예. 하나는 본진에서 나온 다크는 수비용 다크, 하나는 공격용 다크거든요.
예.
예, 앞마당만 마비돼도 그거는 큰 문제가 됩니다.
어, 뭐야.
예.
건물, 아니, 건물이 아니라 병력 왜 이렇게 없어?
그리고 병력이 없어. 왜 이렇게 없어?
왜 이렇게 없어? 다크인가?
다크 먼저 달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자,
예.
상황이거든요, 지금.
no scan, no scan!
다크입니다. 여, 다크 이제 발견했을 시점에는 이미 다크가 앞마당으로 뛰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자, 이재호 선수 비상 걸렸어요, 비상!
예. 자, probe로. 예, 다크 따라오는데 여기 probe만 일단 어, 점사하고, 그렇죠. 앞마당에, 예, 막으면 이거는 무조건 이재호가 이득이죠.
막으면, 예, 막으면, 그렇죠. 흔들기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어우.
자, 흔들기가, 흔들기가.
자, 마인 매설 좋았고요. 여기 좋았고요. 여기 좋았고요.
지금 또, 어, 지금 뛰면은, 지금 뛰면 싸우는 소리 들리고, 경호 사이, 아, 여기, 여기.
자, 어디, 어, 그, 예, 김구현 다크 어딨나요? 김구현 다크. 아, 여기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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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본진 안에 들어와 버렸어.
마인이 매설이 본진 안에 들어버렸기 때문에 또다시 쫓겨가고 있습니다, 마인.
네.
예, 이 다크 컨트롤 신경 써야 됩니다. 괜히 입구 지역에 딸려, 그, 멀티 지역에 딸려 들어갔다가 마인 밟고 폭사하면은 안 됩니다.
네.
시간 팍팍 최대한 오래 끌어줘야 돼요.
그렇죠. 예, probe 계속 잡아주고 vulture로는 계속 그렇죠. 이런 식으로 찔러서 상대방이 아,
아,
아, two dark, two
two dark, 아,
아, 얘기가,
dark요.
dark는 좀, 예, 서플 깨면은 뭐 서플 깨서 상대방 병력 생산 늦춰놓고, 아, 만약에 이 결국 그러니까 이 vulture까지만 막으면은 추후에 vulture가 다시 오기는 좀 힘든 상황이 되거든요.
얘기가 다르지요. 떴어요. command 떴어요.
야, 떴어요, 떴어요.
왼쪽에,
예.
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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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터렛 하나가 있는데,
왼쪽에, 왼쪽에. Turret, two turret. 아예 못 내려앉게 지금, 어, Dark Templar 버티고 있고요. Command center가 못 내려앉게.
예, 예, 이거만 정리되면은 이제 게이트웨이가 늘 수 있거든요.
어디서 또 썰고 있, 예, 서플
예, 예, 이 서플 썰고 있었죠?
예, 서플, 서플만 깨져도 유닛이 지금, 예, 제 타이밍에, 아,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 김구현 선수가 앞마당 넥서스가 날아간 게 아니라서, 아, 예.
그렇죠. 아, 안 잡혔어요. 자, 위에서 잡고, 예, 아래쪽에서, 예.
예. 앞마당, 앞마당 넥서스를 날리지 못했습니다. 옵저버 나오면은 이거, 예. 로보틱스 올려놨기 때문에 옵저버 나오면
예.
또, 또 갑니다.
막으면서 할 수 있거든요.
뭐가 또 갑니다.
예, 다크 둘이 더 갑니다. 다크 둘이 더 가요.
또 갑니다. 예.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다크 둘이 더 갑니다. 앞마당 쪽에 매설해놓은 마인 해체하면서 또, 어,
스캔 한 번.
자, 이거 두 개 밟고, 밟고, 안 밟고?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되게 크거든요. 일단 다크가 조금 더 흔들어줘야 되는데, 조금 더,
예. 예.
셀세가 다크가
조금 더, 조금 더.
흔들 수 있죠. 지금 vulture가, 아, vulture가 앞마당을, 예, 이게 한 방에 잡히면.
조금 더. 어? 아, 이거 한 번에 잡히면 안 돼요?
그렇죠?
김구현도 안 돼요?
예.
아, 잡혔어요. 잡혔어요.
예, 마인 매설 저 오른쪽 길에다가 마인 매설 해놓고 이리로 달리, 아, 빨리 지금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김구현 지금, 예, 저 다크가 스캔 한 방에 모두 다 잡혀버린 건 지금 좀 아쉬운,
예.
네.
예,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어, 예.
저게 한 번 더 흔들었으면은 김구현 넥서스에 별다른 지장 없었고 probe 피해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command center가 쓰고 막 서플 막 깨진 것보다는 확실한 덜한 피해였거든요.
예.
네. 그리고 여섯 시 지역의 입구를 미리미리 좀 막아서 캐논 하나와 pylon으로 막아놓고 여섯 시 멀티도 가져갈 수 있는 어, 그런 위치를 좀 확보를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거기까지 지금
네.
예.
못했습니다. probe 피해가 있어서.
여섯 시로 들어간 것 같아요, vulture가.
probe 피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예.
아, barracks, barracks.
예.
그래서 barracks가 들어갔네요. 지금이라도 이 dragoon들이 예.
야, 잘 막았는데요, 결국. 김구현 선수가.
여기 있을 거보다 여기 있을 거보다 여섯 시 쪽으로 가는 게 오히려 나았겠죠?
예.
자, 과연 이제 두 선수 아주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데, 한 선수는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Reaver, robotic sport bay.
아, 여섯 시 쪽 그냥 저 probe 그냥 죽은 것은 아깝네요. 예. 저 건물도 보호할 수 있고, 어, 멀티도 가져갈 수 있었는데, 말씀하신 그대로, 아, probe 피해가 좀 있었고, 막는데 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쪽에 쓸 자원이
예.
자, 아, 양 선수.
없었던 겁니다.
<laughs>
자, 정말.
멀티태스킹 진짜 굉장했습니다.
예.
예, 벌써 하나를, 하나씩 하나씩 끊임없이 보내면서 견제하려고 했었던 이재호 선수나, Dark Templar 진짜 그 정신없는 와중에 컨트롤 해주면서, 예,
아, 예.
또 본진에서, 어, 방어병력 제대로 갖추고 또 probe 빼고 이런 컨트롤 보여줬던 김구현 선수나 정말 대단하네요.
마인 조심. 마인 조심! 마인!
자, 다크 한꺼번에!
아! 자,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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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예. 야, 이걸 끝끝내?
어허!
와!
오!
끝끝내, 끝끝내 이쪽 지역의 pylon을.
야!
이건 뭡니까?
야!
야!
왔다, 왔다, 결국에는,
야, 이거는 진짜
예.
야!
마법 아닌가요? 마법. 이거, 이거 그냥 아예 노골적으로 계속하고 있어요.
예.
예, 저, 저희 입장에서 이 살아있는 벌써 대단하고요, 진짜!
예.
예, 뭐, 마지막에는 그 셔츠 떨굴 때,
야, 이재호!
여기 뭐죠?
이재호!
웬 아리방기야!
어, 이거, 이거.
파이어백이야!
예. 리버, 리버를 봤어요, 리버.
아, 예, 그래도 정찰, 정찰.
예.
와, 정말, 내 두 선수 뭐, 복싱 납신 정말.
예. 자, 리버는 떠나야죠. 예, 보여주네요. 야, 이것도 이, 이재호 선수의, 예, 아카데미를 활용한 이런 공격과 <laughs>
예, 또, 본진에 또 캐논이 있었던 게,
예, 또 한 번 오늘.
예.
예, 좀 좋았네요. 참 좋았네요.
예.
캐논이, 야, 그 위치에 캐논이 또.
자, 리버까지만 제대로 막으면은 됩니다.
그렇죠!
예, 리버까지만 제대로 막으면은, 예, 또 막을 수 있어요. 지금 막을 수 있는 유닛 규모가 갖춰지고 있습니다.
예.
투팩이긴 합니다만은, 예, 골리앗도 있고, 지금 탱크도 있고, 마인도 잘 매설이 돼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로 다
네.
예.
파악했고요.
근데 또 김구현 선수가 사각지대 파고들기 잘하거든요.
예.
잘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거 리버 봤다고 하더라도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는
리버 캐논에 의해서 피해가 예, 발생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예. 빠져야죠. 지금, 어, 골리앗 봤거든요.
캡 뿌리고,
예. 그리고 이제 추가 확장, 아, 게이트웨이 확보 이런 게 지금, 어, 문제인데.
예, 자, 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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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스씨브이 견제하고, 예, 한 번 더, 하, 아, 글쎄요.
추가 옵션은 김구현 선수가 이재호 선수가 먼저 했어요.
아, 저기 에스씨브이 견제를 해야 되는데요.
아, 저 탱크 잡으려고!
어, 탱크 잡으려고!
아! 딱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예, 예.
아, 어, 아, 이거 결국 여기서 탱크 하나 잡아먹긴 했습니다만, 결국 미네랄 멀티가 command center가 완성되는 걸 네 번에 두 개 생겼거든요.
예.
물론 김구현 선수가 저 지역에 command center 짓는 걸 알고 있긴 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골리앗과 탱크가 갖춰져 있는 저런 그 유닛 조합을 푸, 아, 테란이 처음부터 보여준다면 미네랄 멀티를 빠르게 가져가겠다는 그런 의도거든요.
예.
예.
예. 상황상으로는 테란이 지금 그 다크템플러의 아주 치명적인 타격을 입지 않고 안정화가 더 빨리 됐습니다.
예, 돌아갑니다!
예, 멀티도 더 빨리 돌아가고요. 배짱도 잘 부렸기 때문에 상황상으로는 이재호 선수가 조금 더 나은 상황입니다.
아, 이거, 근데 여기는, 아, 바로 봤어요.
변수는 이거네요. 캐리어. 예. 아, 선택은 좋은데, 예.
이 선수 참 감각이 무서울 정도입니다.
예. 자, 뭐, 어, 지금 일단 선택은 지상 물량으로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캐리어라는 선택 자체는 굉장히 좋지만 일단은 발견을 했다라는 게 더 중요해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은 이재호 선수가 타이밍을 빨리 잡을 수 있거든요. 육팩 정도에서 한 일억 정도 찍고 그냥 어, 골리앗 위주로 바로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 선수 이제 잠깐의 숨고르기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 육백, 예, 지금 또 타이밍 딱딱 맞게 늘어난 거, 이것도 참, 예, 이재호 선수 관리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예, 캐, 그렇죠.
예. 아, 이 타이밍이 진짜,
이게, 그 vulture 탱크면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골리앗 병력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그, 과감하게 진출할 수 있거든요.
예.
vulture를 이후에 찍으면서 나와도 되니까, 예.
예. 아, 눈, 저기 지금 아래쪽에 언파워드.
여기 자리 잡아버리면 어떡하나요? 자리 잡아버리면.
네.
골리앗도 있는데!
여기가 섬이 없어서, 섬이 없어서 지금은 캐리어 찍으면서 도망갈 수 없거든요.
자, 일단은, 리버!
자, 여기 리버, 리버만이 갈 길입니다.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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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리버, 리버 컨트롤, 리버 컨트롤, 컨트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scarab 한 방이 되면 탱크 세 개! 네, 이득이 날아갈 수 있었는데 자리를 잡혀버렸습니다.
그렇죠, 한꺼번에 잡았습니다.
자리를 잡혀버렸어요.
아, 야, 이거 또 앞마당 타격 있는 것도 크죠?
예.
골리앗이 살아있습니다.
크긴 크죠? 예, 앞마당 타격이 발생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은, 아, 김구현 선수에게, 예, 이 캐리어가 원활하게 생산되지 못한다라는 비호를 줍니다.
예, 그렇죠.
안 돼요, 안 돼요.
잡히고, 자, 담장 넘어서 아쉬워하고 있는 드래곤들 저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재호 그냥, 그냥 안 무너집니다. 이거는 이재호 선수가 이 상태에서 그냥 저기에서부터 돌기 슬슬 시작해도 프로토스가 어떤 걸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여기 넥서스 깨져버리면은 자원력에서 완전히 뒤처집니다. 완전히.
네.
예, 그리고 참 이재호의 감각. 아, 김구현 못지 않았는데요.
예.
예, 스캔 한 번이 기가 막힌 정보를 제공해주면서 그냥 생각 안 하고 바로 진출한 것이 이런 상황을 만들었죠.
예.
깨져버렸고요.
그러니까 vulture 탱크면은, 어, 그, dragoon 컨트롤에 vulture가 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껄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골리앗 탱크가 진출하면서 후속 vulture를 찍는, 예, 이런 유닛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
예, 병력 손실이 있습니다.
네.
삼, 예.
예, 아, 김구현 선수.
삼 경기는 이재호가 잡고 사 경기까지 이끌겠는데요, 이거.
예, 사 경기까지 가면은 로키투 김구현 선수가 빼길 원했던 전장이라 분명히 프로토스가 좋긴 하지만 부담은 김구현 선수가 더 클 거거든요.
아이코!
빨리! 예. 야, 그 와중에도 진짜 dragoon으로 전투 기가 막히게 해주지만 힘은 어쩔 수 없습니다. 힘은, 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예, 스피드 싸움도 있고, 아직.
예, 여기서 그냥 엎어지기만 해도 테란이 이득입니다.
자, 그래서 캐리어를 지금 꼭꼭, 어, 담고 있는데,
예.
야, 김구현.
다이렉트 잡아가지고 잡았고요.
와, 김구현 진짜 그래도, 예, 끝까지
와.
어,
무승이었,
리버 또 나왔네.
리버! 또!
와.
예, 리버.
예, 그래도 후속 병력 나오고 이런 거, 예, 캐리어를 지금 안 쓰면서 한 방에, 예, 데미지를 많이 입히겠다 이런 생각인 건데, 예, 캐, 캐리어가
예.
아!
쌓이는 걸 차라리 모르고 있다면 모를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야, 그래도 지금 dragoon 네 개 올라오면 이거 다 해체거든요.
네 기가 올라왔을 때,
예. 자, 둘, 붙으면은, 붙으면은.
예, 시즈모 잡고 있는데요.
김구현 집중력 대,
아, 세, 김구현!
아, 예.
진짜 대단해요, 두 선수 모두가.
그리고 캐리어가 지금 어디로 올까? 아, 아직은, 아직은 출발하는 것 같죠?
예, 부대가 있기는 한데, 여기 터렛까지 또 건설을 해놨고, 예. 어, 이 지역까지 일단 앞마당이 데미지가 있었고, 아니, 깨져버렸고, 이 지역까지 상대방의 병력이 진출하는 거 허용했었다라는 거.
예.
밀렸어요.
예! 이미 김구현에게는 비보였습니다.
예.
예, 골리앗들이 캐리어만 노리고 있습니다.
예, 골리앗이 또 마인 밟고, 예, dragoon 또 충원돼, dragoon 한 네 개 정도 충원되면서, 어, 예. 좋아, 이러면은, 예, 이러면은 좀 밀 수 있어요.
아, 자원 상황이 그런데 이재호 선수가 더 앞서가고 있지요.
그게 문제입니다. 앞마당이 깨져버린 게 되게 아까운 거예요.
예.
이야!
이야, 팔 킬!
야!
웬 팔 킬?
자, 정신없는, 예, 정신없는 난전이 또 살아나는데요.
삼 킬, 팔 킬, 삼 킬. 그런 데다가 이재호 선수가 다섯 시 지역 멀티도 또 하고 있어서 타겟을, 어, 한쪽으로 확실하게 잡기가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예.
예.
이재호 선수가 어, 뭐, 서플이 막 막혀서 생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거나 그런 상황이 뭐 한 네다섯 번 반복되었다면 모를까? 지금은 병력, 그, 후속 병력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캐리어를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예, 추가 확장은 또 미리 다 선점을 해놨어요. 프로토스가 멀티를 먹으려면은 저걸 다 일일이 깨야 된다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열두 시도 그렇고, 열한 시도 그렇고, 다섯 시도 그렇고.
예. 예.
아, 대단한 집중력이네요. 양 선수 모두.
예.
그리고 또 한번 찔러 들어오고, 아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이재호 선수, 김구현 선수.
네.
자, starport를 노리고 있는 김구현.
네. 자, 서, 어, 서플로 지금 바꿔 때리면서 서튼 견제를 통해서, 어, 멀티 한 군데쯤은 지금 데미지를 동시에 줘야 되는 그런 숙제도 분명히 있는데요.
예.
예.
예, 병력 많아요.
아, 아.
병력도 많고, 업그레이드도 차질 없이 되고 있고 말이죠.
예.
예.
이미.
아, 김구현 선수 사실 앞마당 넥서스 깨지고 미네랄 멀티 막 늘리려고 하는 타이밍에 돌을 던져도 그냥 지지 선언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자신이 이 점으로 앞서가고 있고 여기서 빨리 지지 선언을 해봐야 자신에게 돌아오는 게 없지 않습니까? 이미 경기가 기울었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최대한 오래, 예, 또 이제 오전 삼선승제 경기다 보니까 최대한 오래 끌어가는 그런 모습.
자.
네.
아, 김구현 생애 첫 오전 삼선승제를 임하는 선수가 쉽지 않습니다.
예.
예.
노련해요.
거기서 방역되어 있는 이재호 선수의 메카닉 병력들.
다섯 시로, 예, 다섯 시로 뛰면서 이쪽에 또 데미지 주고, 예.
이건 예, 몰리는 겁니다. 코너에 몰리는 거예요. 죽은 병력이 되거든요.
판단할 수 없어요. 판단할 수 없어요.
네. 예. 아, 그래도 이쪽으로 빠져나와서, 예, 이렇게, 이렇게라도 시간 끌어줘야 자신의 앞마당 쪽으로 안 오거든요.
위로? 위로? 어, 그리고 베이스 쪽으로, 베이스 쪽으로 병력이
예.
예.
바글바글 했던 것으로 보였는데요.
네.
아, 여기 와 있네요.
후속 병력이 또, 예, 이제는
여기 있습니다.
아, 너무 많아요?
이 병력을 그냥 잡아먹겠네요.
예. 예, 예. 아래 위로 그냥 샌드위치입니다. 이거는 자연 샌드위치가 됐어요.
자, 결국은 이재호 선수 하나씩 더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가 다시 활성화되기 시작했는데, 여기 또 뭐 나온 거 아니죠?
자, 이제 출발하는 테란의 병력을 어떻게 막느냐. 이것부터가 지금은 김구현 선수 고민이거든요. 예.
예, 그냥 전병력 다 싹 긁어 모아서 어택 땅만 찍어도 김구현 선수가 그 병력을 맞상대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유.
상대가 컨트롤 안 하고 생산에만 신경을 써도 자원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어서
예.
예.
김구현이 그것을, 예, 진짜 막아내기는 역부족으로 생각되는 상황이에요.
예. 그 다섯 시로 갔던 병력 터렛 세 개 깨고 샌드위치 당했고요. 아, 이 병력들
여기 있는 병력 지금 뭐 그냥 까, 아, 빨간 병력들이 그, 어, 프로토스의 미네랄 확장 기지 쪽으로 지금
무섭네요. 멀대같이 몰려들고 있어요.
몰려오고 있습니다.
예. 아, 사 세트 가자 라는
예.
아, 예, 진짜, 진짜 아슬아슬했어요.
의미 같습니다. 이재호 선수. 그렇죠.
Dark Templar 둘, Vulture 둘, 예, 이런 것들이 경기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기습적인 뭐 이런 것들, 예.
예, 자, Dark Templar 둘이 한 번 더 들어가서 흔들어줬으면, 벌, 예!
제제! 제제!